관세 전쟁이 최악은 지났다. 나는 미국 주식 샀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미국과 중국의 관세 전쟁, 이게 어떻게 진행되느냐에 따라서 시장은 굉장히 달라진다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 중국과 미국, 미국과 중국은요, 관세 치킨 게임을 하다가 뭔가 좀 가까워지는 모양새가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4월 13일에 지금 미국에서는요, 스마트폰이나 노트북이나 메모리 칩이나 디스플레이 관세 면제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쉽게 말하면 대중 수입품에 대해서 관세를 면제하는 게 생겼다는 거예요. 물론 자국 기업 중심이죠. 애플이나 혹은 미국 기업이 생산한 제품, 중국에서 생산한 제품이 싸게 들어와야 된다. 이런 기본적인 전제가 깔려 있는 거겠죠. 그런데 여기에 중국이 반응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4월 25일 현재 미국산 반도체 8종에 대해서 추가 관세 철회했습니다. 메모리 칩은 제외했지만 대부분이 지금 철회됐다는 거예요. 그러면 뭔가 지금 최고조로 높은 미국 입장에서는 중국산 수입품에 대해서 145%, 중국 입장에서는 미국산 수입품에 대해서 125%의 관세를 매겼는데 예외가 나오기 시작을 했죠. 예외가 나오기 시작을 하니까 말뿐이 아니라 이제 행동으로 뭔가 옮겨지고 있다. 이러니까 시장에서는 이제 확실히 최악은 지났다. 이런 분위기가 굉장히 크게 넘칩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관세 정쟁은 트럼프 대통령이 질러서 최고조를 이루었던 그 시기하고 비교해보면 약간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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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진다는 모양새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시장이 별로 좋지 않은 지표가 나왔거든요. 소비자 심리 지표가 52.2까지 나왔어요. 굉장히 나쁜 지표가 미국 미시간대에서 발표되는 지표인데 나빴습니다. 단기 기대 인플레이션도 6.5%입니다. 81년 이후 최고치라고 이야기를 했는데도 시장은 좋아졌어요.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종합주가지수는 1.26% 올랐습니다. 216.9가 올라서 82.94로 마감했고요. 그러면 나흘 연속 상승인가요? 나흘 연속. 또한 말입니다. S&P도 0.74% 올랐습니다. 40.44가 올라서 5,525.21을 기록을 하고 있고요. 예, 블루칩 중심인 다우산업도 결국은 올랐습니다. 0.05%. 20.1이 올라서요. 40,113.50으로 마감했습니다. 전체 분위기는 나흘째 주가가 상승한 것을 보면 너도 나도 이제 주식을 살 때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샀다는 의미입니다. 나도 미국 주식 샀다는 이야기가 그 이야기입니다. 나흘째 미국 주가가 올라가는 것을 보니 시장은요 굉장히 긍정적으로 작동을 한다 이렇게 보는 거죠. 개별주 중심도 마찬가지입니다. 개별주 중심도 지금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요 올라가기를 장난 아닙니다. 굉장히 많이 올라갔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4251.6일까지 올라갔으니까 거의 뭐 말입니다. 시장에서는 폭등이 아니냐 그렇게 말할 정도예요. 폭등이 아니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오르기는 많이 올랐거든요. 예, 그만큼 말입니다. 예, 4252.61이니까 4월 8일에 3562.94까지 떨어진 것에 비하면 많이 오른 거죠. 오늘도 1.03%가 올랐습니다. 여기에 엔비디아도 예, 이게 엄청 올랐습니다. 엔비디아가. 예, 지난 4월 4일에 94.31달러까지 떨어졌는데 지금은 111.01까지 올랐습니다. 오늘만 4.30% 올랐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엔비디아의 주가를 산 사람들은 진짜 예, 시장이 좋아졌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마찬가지로 애플도 올랐습니다. 애플도 0.44% 올라서 209.28달러로 마감했습니다. 전체적인 분위기는요, 지금 시장에서 <clears throat> 계속 올라가는 분위기죠. 나쁘지 않습니다. Magnificent Seven을 전체적으로 보면 다 올라간다 그렇게 이야기해도 예, 틀리는 말은 아닙니다. 메타도 한번 볼까요? 메타를 보면 여러분들도 느껴지실 겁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시장에는 굉장히 다른 모습을 보이니까 2.65% 올라서 547.27달러까지 올라갔습니다. 메타도. 아마존 마찬가지입니다. 아마존. 예, 1.31% 올라서 188.99달러에 마감했고요. 알파벳은요, 이거 굉장히 많이 올라갔어요. 1.47% 2.85달러까지 올라갔고요. 마이크로소프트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도 1.17% 올라서 391.81까지 올라갔잖아요. 이것만 올라간 게 아니에요. 테슬라도 말입니다. 그 어느 때보다 테슬라는요 힘을 내고 있습니다. 아마 테슬라가 이렇게까지 올라갔는 건 여러분 깜짝 놀라실 거예요. 근래 들어서 9.80% 올라갔으니까 오늘만 9.80%, 284.94달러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만큼 시장에서는요, 미국과 중국의 관세 전쟁이 이제 극단적으로 가다가 뭔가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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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려나가는 느낌이 나오니까 시장은요 안도의 한숨을 내쉰다, 이렇게 봐도 틀린 말은 아닙니다. 아마 앞으로도요 질퍽질퍽하고 굴곡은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트럼프 대통령의 협상 전략인 지르고 보는 것, 거기에서 점점 점점 내려가면서 협상이 좋아질 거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직까지 투자자들은요 트럼프 대통령의 전략을 뭐 긍정적으로 봐주지만 결국은 미국 경제가 나빠지는 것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가능성 큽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기본관세가 10% 매겨지고 상호관세 협상이 길어지면서 미국 경제 자체가 심리가 무너지면서 경제가 무너지는, 저는 그런 사태가 충분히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반드시 방망이를 짧게 잡으십시오. 투자하는 것까지는 저는 그렇게 no 이야기 안 하겠지만 방망이를 짧게 잡아야 되는 건 분명합니다. 분명한 것은 소비자 심리지수가 계속 떨어진다는 사실이잖아요. 저는 이거 반드시 보고 시장에 대응해야 되겠다. 그 말씀 여러분들에게 계속 드립니다. 굉장히 필요한 일입니다. 우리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금융투자소득세가 이게 폐지로 가닥을 잡으면서 해외로 나갔던 큰손들이 돌아왔다. 실제로도 돌아왔고요. 그래서 우리 주가가 계속 받쳐주면서 올라가거든요. 이거 자세히 보시면서 시장에 대응하시라. 그 말씀 오늘도 드리겠습니다. 아마 정완진 TV를 보시면 뭐 그렇게 놀랍지 않은 상황들 많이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예, 늘 정완진 TV와 함께 하시면서 소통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것이 말입니다. 시장을 바꿀 수 있다는 것도 반드시 생각을 하면서 시장에 대응을 하는 게 좋겠다. 그 말씀 오늘도 강조합니다.